여러분 안녕하세요.明心寶鑑 제십일 편 성심편 하 백 번째 시간입니다. 예, 드디어 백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. 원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강절소 선생왈 유인이 내문복하되 여하시 화복하고 아휴인시 화요 인휴아시 복인이라. 대하 청칸이라도 야와 팔척이요 양전 만경이라도 일식이 승인이라. 여기 나와 있는 글자들의 그 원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편안할 강, 마디절, 고을 이름 소, 먼저 선, 날생, 가로활, 이슬류 사람인, 원래, 물문, 점복, 점복, 점게 복, 그 말이죠. 에, 같을려 어찌하, 이시, 재앙화, 복복, 나아, 어지러울 휴, 사람인, 이시, 에, 재앙화 혹은 허물화, 사람인 어지러울 휴, 나아, 이시, 복복, 큰대, 큰 집 하, 일천천 사이간, 밤야, 누울와 혹은 누울자리와 누울자리, 여덟 팔 자척, 조울량 밭전, 일만만 일항경, 날일 밥식, 두이 대승, 몇 대 했을 때 대승. 여기 나와 있는 색깔을 보면은 붉은색이 주어고 또 파란색이 동사고 그 다음에 녹색이 목적어, 또 자색, 자주색이 보어. 그렇게 해서 우리 그 영어 문장, 영어 어, 문장 오형식 그걸 준용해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생이 말하다. 어떤 선생이? 강절소 선생이. 강절소 선생, 이거는 그 소강절이죠. 소강절 호를 따서 어, 부른 이름이다. 소강절 선생, 이 소강절, 강절소라 하는 것은 선생을 꾸미주는 수식어. 소강절 선생이 말하다, 말씀하시기를 유인이 사람이 있어, 어, 그래 해석이 안 되죠. 그래서 유를 찾아보면 있을 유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이란 뜻도 있습니다. 어떤, 어떤, 뭐 낯선, 어떤 사람이, 그 말이에요. 어떤 사람이, 예, 유는 인을 꾸며주는 수식이 되겠습니다. 어떤 사람이 와서, 와서, 아, 묻는다. 이, 아, 이게 점, 이게 예, 전복자가 목적어 됩니다. 목적어에서 그 뭡니까? 이 녹색을 해야 되는데, 예, 와서 점을, 꽤 점괘를 묻되, 물었는데, 묻되, 여하, 어떻게 하면은 화이고 복이입니까? 화가 되고 복이 됩니까? 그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요 화복은 에, 어떻게 하면 화이고 복이냐, 이건 보어가 되겠습니다. 나는 내가 이 휴가 목적어, 아, 휴가 술어, 인이 목적어, 내가 다른 사람을 어지럽게, 즉 괴롭히면 뭐이다? 화이고 화가 되고, 그 말이죠. 요서 술어, 여기도 술어 되고, 여기는 화는 보어가 됐습니다. 보어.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나를 괴롭히면, 나를 어지럽게 하면 복이 되느니라. 다른 사람이 나를 어지럽게 하면 복이 된다. 이 말의 그 함축하는 뜻은 뭘까요? 에, 내 결점을, 내 결점을 이러쿵저러쿵 얘기해 주면 좀 어렵지만은, 좀 어지럽지만은 오히려 그것은 나에게 도움이 된다. 그런 뜻이겠죠. 에, 남이 나를 괴롭히면 복이 되느니라. 대하, 큰 집, 집이 커서 청칸이라도, 집이 커가지고 청칸 집이라 큰 집이라도, 대궐 같은 집이라도 밤에, 밤야 와 누울 자리, 밤에 누울 자리는 팔척이요, 누울 자리는 팔척밖에 되지 않는다. 그 말이에요. 집이 아무리 커도 내가 누울 자리는 팔척뿐이다. 그 많은 집들이 별 소용이 없다. 그런 뜻이겠죠. 양전만경이라도 좋은 밭, 좋은 밭이 만이랑, 만이랑이라도, 좋은 밭 만이랑이라도 에, 일일 하루에, 하루에 에, 먹는다.
그 두 대, 두 대를 먹을 뿐이다. 그리 좋은 밭이 많아 양식이 많아도 아무리 많아도 하루에 내가 먹을 것은 에, 두 대밖에 되지 않는다. 이 큰 집들, 많은 그 재산들 별 필요가 없다는 얘기하죠. 이야기죠. 아, 그래서 해석을 에, 여, 에, 그 해석을 보면은 소강절 선생이 이르기를 강절소 선생왈, 어떤 사람이 와서 유인래 문복, 어, 유인이 레문복 하되, 또 어떻게 하면 여하, 어떻게 하면은 화 또는 복이 되는가, 시, 화, 복 되는가. 내가 남을 괴롭히면 아, 휴, 인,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 시, 화, 이것은 에, 그 내가 남을 괴롭히면은 어지럽게 하면 화가 되고, 화가 되고, 남이 나를 인휴아, 남이 나를 그 괴롭히게 되면은 복이 되느니라. 시복. 집이 커서 어, 대하 천칸이라도 밤에 누울 자리는 야와 팔척뿐이다. 팔척, 팔척. 요는 그 와와 팔 사이에 시가 생략이 됐다고 보면 되죠. 좋은 밭 만이랑 양전만경, 만경. 양전만경은 있어도 하루 양식은 하루 양식 일식, 하루에 하루에 에, 그 하루 양식 일식을 하루에 두 대를 먹을 뿐이다 라고 해석을 해도 되고, 하루 양식은 두 대뿐이다 해서 요 식과 이 사이에 시가 생략이 됐다고 해석을 해도 되겠습니다. 되겠죠? 에, 그렇게 해서 에, 문장의 성분을 보고 또 반복되는 구절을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해 나가면은 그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해는 문복 점괘를 묻다, 점을 보다, 여하 어떻게 하면 혹은 뭐 어떠한가, 대하 큰 집, 또 야, 와 밤에 눕는 자리, 또 만경 만이랑. 여기서 이 와자가 그 신하신 옆에 신하신 옆에 사람인 했을 때, 신하신 옆에 전복했을 때 같이 둘 다 와로 쓰입니다. 그럼 에, 여기 있는 것을 한번 에, 한번 낭독을 해보겠습니다. 강절소 선생왈 유인이 내 문복하되 여하시 화복하고 아휴인시 화요인 휴아시 복이니라. 대하청칸이라도 야화팔척이요 양전망경이라도 일식이승이니라. 예, 그렇게 한, 한번 낭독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